319화 리액션 해야 된다고? 리액션 해줄까? 미리 보기 리액션 원해요? 여러분? 원하면 하고 아니면 말고. 해줘요? <laughs> 오랜만에 이제 미리 보기 리뷰 한번 해보자. 아, 리뷰가 아니고 반응 보는 거죠. 가볼게요. 잠깐만, 브금이 있구나. 나 브금 들어야 되는데. 근데 브금 들어도 돼요? 브금 들으면서 해도 돼? 브금 솔직히 안 들으면 그 감정 잘 안 사니까 한번 들으면서 해볼게요. 네, 가볼게요. 아, 잠깐만. 와, 진짜 지린다. 아, 뭐야, 왜 안 나와? 뭐야, 왜 안 나와? 와, 나왔다. 아, 야, 이거 아니다. 야, 이건 아니지.
정주한, 승민님 구독 감사합니다.
아, 진짜 아니다, 이거는. 아, 재밌었는데. 내가 화가 나. 아, 너무 내가 화가 나는데? 아니, 그러니까 이게 뭔가 이게 재미가 없다라는 게 아니고 그 내용이 너무 짜증나. 너무 짜증나. 그러니까 재밌어. 재밌는데 아, 너무 짜증나. 여러분들 뭐 보실 분은 보시고 2주 뒤 나오니까. 근데 아, 이건 반응이 궁금하다 사실. 이거는 댓글 내용도 되게 궁금하고 사실 여러분들이 어떻게 볼지도 되게 궁금해. 근데 나는 보면서 아, 너무 열이 받았어 사실. 이게 여기까지만 할게. <laughs> 아, 오케이. 진짜 재밌었어. 아, 진짜 재밌네. 재밌네. 어쨌든 네, 아, 오늘 미리 보기 보고 나서 멍해졌어요 사실. 예. 재밌네. 여기까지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. 네. 여기까지만 해볼게요. 다들 뭐 재밌으셨는지 모르겠는데, 네, 저는 재밌었고요.